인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브레이든입니다. 오늘 출시된 게임 인왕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머나먼 동방의 나라 지팡그는 황금의 궁전과 보석으로 가득하다. 그걸 안 원나라의 황제 쿠발라이 칸은 대군을 보냈으나 지팡그의 병사들은 기적의 돌을 사용해 잘 싸웠다. 여기서 말하는 지팡그가 재팬, 네. 재팬. 지팡그가 재팬이 된 건가 봐.
Amrita. Some call it a miraculous stone. The Philosopher's Stone. The Queen of England remains locked in combat.
With Spain, the country where the sun never sets, for control of the entire world. Her forces weakening with every battle. The Queen and her inner circle turned to divination and alchemy, hiring pirates like us to find Enrita for them. With that power, they managed to defeat the invincible Spanish Armada. But now it seems they want to keep their methods a secret.
주인공은 해적인 것 같고요. 런던탑은 잉글랜드를 정복한 윌리엄 1세가 런던을 지키기 위해 건축한 요새다. 후에 반역자를 유폐하는 감옥으로 사용되어 죄인을 벌하는 처형장이 되었다. 까마귀들이 많고 까마귀가 없어지면 런던탑은 무너지고 런던탑을 잃으면 잉글랜드는 멸망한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온다. 출시 전부터 기대를 꽤 많이 했었고 소울류 게임으로 알려져 있는데 베타 플레이를 해본 결과 비슷하긴 하지만 느낌이 많이 달라요. 어렵기도 하고. 영국 황실에 이용되다가 아마 주인공이 버림받은 것 같은데
It seems death won't stop chasing me.
1598년 6월 잉글랜드 런던탑. 빠른 공격, 강한 공격. Tutorial인 것 같죠?
I should have run when I had the chance.
감옥에 갇혀있고 런던탑 위명의 부츠, Bastard Sword. 보자. 부츠랑 칼만 주네. <clears throat> 첫 번째 적.
What are you doing?
원래 인왕은 화려한 공격들이 있는데 그 공격이 이제 상단, 중단, 하단 자세를 바꿔가면서 싸울 수 있어서 더 한층 화려한데 아직은 그런 스킬은 못 쓰는 것 같아요. 아마도 주인공이 일본을
I guess yourself is your only savior.
가야 그런 기술들을 배우게 되는 것 같은데 아직은 영국 사람이니까. 배경이 지금 영국이에요, 영국. 상자다. 회복약을 주네요. 쇼컷에 등록할 수 있겠지. 역시 베타를 해본 거랑 안 해본 거는 차이가 있다고. 대충 인터페이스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으니까. 상의도 줬다. 가슴방어구. 일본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공통점이 좀 많다면 많은 나라죠. 예. 공통점 많다 그러면 누가 기분 나쁠까? 죽어. 회복약. 한 놈 더 있네. 활쟁이. 스페인 함대랑 싸우는데 해적들을 이용했나봐. 영국 사람들이. 그렇지 뭐, 이런 함정이야 뭐. 아직 잔심도 없네요. 잔심이라는 꽤 특이한 그 스킬이라고 해야 될까? 전투 모션이 있는데 이 공격을 하면 스태미너가 달잖아. 잔심을 사용하면 회복을 할 수가 있거든. 근데 아직 안 돼요. 아마 일본에 가야 뭔가 본격적으로 할 수 있나봐. 한 놈 더 있는 거 봤는데. 회복약, 바지. 여기 한 놈, 창든 놈 있었는데? 내가 죽였나요? 죽였군요. 올라가는 길, 중간길. 이게 이제 다크소울의 화톳불 같은 역할을 하는 뭐라고 해야 될까? 사당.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당입니다.
아직은 좀 공격 모션이 단순한데 안 열리고요. 반대쪽에서만 열려. 랭커. 창이죠? 무기도 두 개를 들고 원거리 두 개, 근거리 두 개 이렇게 들고 바꿔가면서 싸울 수가 있어. 베타 때 좀 해본 결과 역시나 기본적인 검 1도 1도가 가장 범용적으로 좋은 것 같고, 개인적으로 써보고 싶은 무기는 창이라서 이번에는 <coughs> 1도 베이스에 창을 써볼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스왑을 할 수가 있지. 아직은 원거리 무기는 없는데 회복약을 계속 주네.
There's only a limited amount of Amrita we can extract from this country, Kelly.
Indeed, the pirates have served their purpose.
The death of the leader of Japan will spark a war and a wonderful opportunity to acquire more Amrita.
Once tomorrow's execution takes place, we will get our hands on a compass that will lead us to that Amrita.
With enough Amrita, we could subdue Spain, perhaps even the world.
The day when England reigns supreme is near.
But our beloved queen thinks of Amrita as nothing more than gold or gemstones.
공중마법사 같은 건가?
We must find them before our nation's rivals do.
Edward Kelly, you will go to Japan. It seems it would be to our advantage to keep the wars alive. We cannot gain Amrita if blood does not flow.
암리타를 이용해서 뭔가 전쟁에서 승리하려는 수작이 보여요.
Such noise.
여기는 상자 없나? 모자네요? 모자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누가 봐도 영국 사람인데? 마음에 안 들어. <clears throat> 배경이 너무 어두워서 장갑까지 나오네요. 아, 근데 룩이 너무... 그래, <laughs> 일단 진행합시다. 뭐 이 룩이 전부는 아니니깐요. 일로와. 모션이 큼지막하고 좋긴 한데 역시나 범용성 있는 바스타드 소드가 좋긴 하네요. 모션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다. 여기가 아까 안 열렸던 반대쪽에서만 열린다는 그 문이겠지. 그쵸? 일단 열었고 더 내려가 봅시다. 바깥으로 아예 나가게 되네요. 런던 타워를 빠져나온 것 같아. 근데 새 놈. 왜 여기 있는데 저놈은 날 못 보는 걸까? 던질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돌멩이 하나 있다. 요걸로 애들을 시키면 될 것 같아. 는 2명. 이럴 땐 창이 좋겠지? 아마? 아무래도 범위 공격이 되기 때문에 창이. 오케이. 깔끔하게. 돌을 좀 이용해 봐야겠네요. 아, 근데 옷이 너무 안 이쁜데? 좀 심각한데? 패션 센스가? <clears throat> 바스타드 소드. 이게 같은 이름의 장비라도 소울 시리즈랑 다른 점이기도 한데 같은 이름이라도 성능이 달라요. 그래서 한 번씩 봐주는 게 좋다.
아마 일본 배경이기 때문에 룩이 많이 바뀔 거예요. 지금은 영국 런던에 있지만. 들어와, 엄마. 내가 간다. 활쟁이. 조윤석이. 그러니까 소울 시리즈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이고, 약간 템포가 빠른 다크소울 정도로 설명이 되려나 모르겠다. 상자 같은데? 위병의 바지. 뽀개지나? 일로와, 엄마. 바지. 너만 올 수 있겠니? 같이 오네. 한 놈은 가고 너만 와. 너 혼자 와. 같이 오지 말고 임마. 근데 왜 달리기가 이거 한 번만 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멈춰버리는데? 됐어. 한 놈만 풀링했다. 돌멩이를 다 써버려가지고. 아, 맞았네. 오케이, 마무리. 달리는 모습은 영락없는 일본 놈인데? 들고 있는 무기만 서양이고? 맷집 좋다.
프레임이요? 60프레임, 아이고, 맞을 뻔했다. 60프레임 나오는 것 같은데? 가변인 것 같아요, 근데. 가변 60? 살짝 떨어지는 것 같은 부분도 있고, 근데 그 떨어지는 게 프레임 drop의 느낌은 없어요. 안 가본 길이 있는데. 좀 뭐야. 아, 잘못 걸렸네. 두 놈이 같이 오면 좀 괴롭단 말이지. 오케이. 하나 마무리. 오케이, 둘 마무리. 아까 그 길이 이쪽으로 통했고, 문이 두 개. 어쨌든 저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고, 저 방 안으로.
Looks like I might be able to escape from the top of that tower. How can I get up there?
이것도 분명히 혼자 있진 않을 건데. 혼자 와. 혼자 안 오네요. 그지 같은 놈들. 큰일 날 뻔했다. 맞을 뻔했어. 요놈 떨어져라. 요 녀석아. Battle axe가 나왔는데 전 쓰진 않을 건데 한번 보여드릴 겸 써볼까? Battle axe 너무 느려요. 이게 도끼류는 너무 느려서 데미지는 뭐 준수한데, 아이, 잠깐만, 이게 아니지? 전 아무래도 경갑 가벼운 옷 입고 수컹수컹이 좋아서 얘를 와, 같이 오지 말고 너만 오라고.
아, 데미지도 별로잖아, 심지어. 네. 배틀엑스는 안 쓸 것 같네요. 느린데다가 데미지까지 안 좋아. 물론 이게 또 무기별 스킬이 있어서 또 무기 올리다 보면 그 무기가 강해지겠지만 처음부터 다시 한다니 무슨 소리야. 아닙니다. 사실은 여기 tutorial 정도를 진행하다가 녹화랑 그 방송 화질이 너무 안 좋아져서 세팅을 다시 하고 하는 거예요. 티 안 내고 처음 하는 척 하려고 그랬더니 역시 도움을 주지 않는 우리 착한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중갑인데 뭐 이제 들켰으니 말하자면 입어봤는데 안 이뻐요. 자, 보여드리고 안 이뻐서 안 입겠습니다. 네. 뭐 이것도 그리 뭐 이쁜 건 아니지만 그냥 이거 입고 할게요. 자, 이제 일로 들어가면 기도하는 곳이 있고 아래쪽에 아이템 이미 들킨 거 뭐 아이템이 아니라 사념?
Using monsters like that to fight wars. Guess they got no more use for us. His body just split in two. Oh God! Striking when the opponent is down and helpless.
돌 3개 주네.
That's what they're trying to do to all of us who fought for Queen and country.
고맙지. 이게 더 이상하다고? 이게 낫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마, 일로와. 너무 새끼. 저건 너무 워든 같잖아. 코아 너. 찍어주고. 좋아요. 다음 너 일로와. 청풍고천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저기 안 먹은 거 있나?
Damn! Made it all this way for nothing?
돌. 자, 이제 일로 올라가면
If I jump...
첫 번째 보스 처형자를 만날 수 있어요. 요 얘까지 잡았어. 솔직히 얘기할게요. 근데 녹화 화질이 너무 그지 같아져가지고. Hi. 후방 공격이 확실히 딜이 더 들어가긴 하는데 후방을 때릴 때 내가 느려진단 말이야. 막아버리네 또. 잘 막네. 셋. 마무리가 안 됐고. 마무리. 오케이.
Ah, it's you. The man with the guardian spirit.
If I die, the secret of the stones dies with me.
Let me show you what these stones can do. Behold.
It's time for your execution.
암리타, 아니 영석을 이용해서 요괴로 변이를 시킨 거죠. 그리고 저 금붕어의 정체는 뭔지 모르겠고. 세 대씩만 때리고 빠질게요. 이 정도의 적은 보스로 넣지 말란 말이야.
Oh, well done. Quite a feat. So this spirit shall guide me to the kingdom of gold.
우리의 금붕어찡을 잡아갔어. 대머리가.